주님, 오늘도 당신의 사랑으로 다른 이들을 섬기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를 통해 당신의 자비가 전해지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 여호수아 10장 29절부터 43절입니다. 여호수아서에서 나오는 전쟁의 이야기들은 첫 번째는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맥락에서 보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그 땅에 살았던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그 심판의 역할을 대신하는 자들이 누구냐? 바로 선택받은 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충분한 기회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엉뚱하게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이제는 하나님이 너희들 방을 빼 라고 하는 사인이 바로 여호수아의 정복전쟁이죠. 그래서 그 땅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이 첫 번째 그들에게 명령하신 게 뭐냐? 다 확실하게 아예 그 땅을 비워라는 거예요. 왜요? 그 땅을 사용하실 하나님의 목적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 하나님이 원하는 나라를 세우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계속해서 반복되는 이야기들이 있죠. 막게다에서 전쟁을 마친 뒤에 립나, 라기스, 에글론, 헤브론, 드빌 이런 도시들을, 성읍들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말씀이 7번 나오는데 28절부터 28절 보시면 그날에 여호수아가 막게다를 취하고 칼날로 그 성읍과 왕을 쳐서 그 성읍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막게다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가나안 정복전쟁의 첫 번째 전쟁이 여리고성 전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완전히 헤렘 진멸의 전쟁을 치렀거든요. 바로 그것과 똑같은 모습으로 반복적으로 일을 행하고 있죠. 28절에 그게 나오고 그 다음에 30절에도 또 똑같은 말씀이 반복이 되죠. 여호와께서 성읍과 왕을 붙였다. 전멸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다. 그리고 행한 것과 같았더라. 그리고 32절에도 또 똑같습니다. 멸하였니 립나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그리고 35절도 보십시오. 모든 사람을 당일에 진멸하여 바쳤으니 라기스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그리고 37절 역시 똑같이 에글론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그리고 39절 39절에도 역시 똑같습니다. 헤브론에 행한 것과 같았으며 립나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그리고 나서 10장 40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0절입니다. 시작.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그 온 땅 곧 산지와 네겝과 평지와 경사지와 그 모든 왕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호흡이 있는 모든 자는 다 진멸하여 바쳤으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계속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대로 전적인 순종을 행합니다. 순종을 행할 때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허락하신 것은 전쟁의 승리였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들을 통하여 당신이 원하는 나라를 세워가는 밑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일단 그 방에 있는 사람들 다 빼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과 언약적 관계를 맺은 사람들을 그 땅에 집어넣어 주세요. 그리고 뭐 하게 합니까? 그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모습인지, 어떤 사람들인지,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존재인지를 보여주도록 하신다는 거죠. 바로 그런 작업이 오늘 본문에까지 계속해서 이어지는 겁니다. 여호수아를 기록하는 사람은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한결같은 행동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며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신앙생활의 위험성은 원래 해야 할 그러한 지속성을 잃어버릴 때이다. 원래 해왔던 것을 이 정도면 되겠지 하고 그것을 내려놓을 때가 신앙생활의 위험성입니다. 예전에 불조심 광고 문구처럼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은 한결같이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살아가는 삶의 자세를 잃어버리지 않는 것이죠. 그게 신앙의 가장 중요한 태도와 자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여리고성을 정복하기 위해 나갈 때 얼마나 긴장했고 얼마나 두려웠고 얼마나 그 강력한 성 앞에서 저들은 막막했을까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전쟁 방식이 말도 안 되는 방식이었죠. 여호와의 법궤를 들고 나팔을 불고 그냥 도는 거예요. 계속 7일 동안을 돌아.
그런 말도 안 되는 명령을 따라서 그럼에도 그들이 순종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해서 재현하여 구현해내니까 하나님 말씀이 다 성취되고 나니까 딱 그 시점에 여리고의 성벽이 무너졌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가나안 정복전쟁의 승패는 우리가 가진 무기나 우리가 가진 군사력, 우리가 가진 능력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에 달려있다는 사실입니다. 처음 여리고성 전쟁처럼 여호수아를 기록하는 사람은 여리고성처럼 한결같이 아이성 전투를 빼놓고는 언제나 한결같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행동하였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꼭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죠. 한결같이 변함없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주어진 삶을 걸어가라고. 한결같이 자신들이 살아갈 삶의 자리에 서 있는 엉뚱한 것들을, 대상들을, 하나님이 싫어하는 흔적들을 모두 확실하게 제거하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를 만들어가라고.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한결같이 말씀 따라 걸어갔더라 라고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이성의 한 번의 실패와 좌절이면 충분합니다. 나머지 순간순간 속에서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존재를 다해 순종하며 가나안 전쟁에 임하였습니다. 신앙의 연수, 말씀의 여정, 성화의 삶, 처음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며 그 말씀 따라 걸어갔던 그 걸음 같았더라 라는 고백이 오늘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퇴보나 무너짐이 아닌 더욱더 깊어지고 넓어지는 거룩한 인생 한 그루의 나무가 되어 오늘도 한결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대로 같았더라 라는 말씀이 곧 우리의 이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한결같은 순종이 우리의 삶에 새겨지게 하소서. 처음 주신 은혜의 감격을 잃지 않고 매일 걸음마다 당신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옵소서. 여리고에서 막게다로, 헤브론에서 드빌까지 변함없이 순종했던 이스라엘처럼 우리도 날마다 주의 뜻 안에 머무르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우리의 하루의 마지막 흔적이 같았더라라는 고백이 되게 하시고 당신의 말씀으로 세워지는 한결같은 인생의 나무가 되게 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